The first Noel, the angel did say, was to certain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가오싱젠의 정말 기념비적인 소설이죠. 영산의 복잡하고 깊은 세계 속으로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때는 2000년이었어요. 세계 문학계가 정말 발칵 뒤집힙니다. 왜냐고요? 바로 중국 태생 작가로는 사상 최초로 가오싱젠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기 때문이죠.
근데 있잖아요. 이 대단한 작품 영산이 그냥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서 쓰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뭐랄까, 작가의 개인적인 또 정치적인 그런 격동의 용광로 속에서 만들어지고 단련된 그런 결정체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노벨상이 어떻게 문학계에 혁명을 일으켰는지부터 시작해서 작가가 겪었던 위대한 탈출, 그리고 소설의 아주 독특한 구조와 동서양 문화가 어떻게 만났는지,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의 영산을 찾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이렇게 5가지 흐름으로 영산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노벨상, 혁명을 일으키다. 도대체 가오싱젠이 20세기 중국 문학에서 왜 그렇게 독보적이고 중요한 인물이 되었을까요?
그는요, 문학은 소수의 엘리트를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정치나 이데올로기, 심지어 시장으로부터도 완전히 독립해야 한다고 봤어요. 이걸 차가운 문학이라고 불렀는데요. 그러니까 예술 그 자체의 순수성을 지키자는 철학이었던 거죠. 근데 이게 그 시대 상황에서는요, 이런 주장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급진적이고 정치적인 선언처럼 들렸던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섹션, 작가의 위대한 탈출로 넘어가 볼게요. 이 소설이 탄생하게 된 그 극적인 개인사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이건 단순한 여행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유를 향한 정말 필사적인 탐색이었습니다.
당시 가오싱젠은 그야말로 사면초가 벼랑 끝에 몰려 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말기 폐암이라는 끔찍한 오진을 받았죠. 아내와는 고통스럽게 이혼했죠. 정부에서는 그가 쓴 희곡을 상영 금지시키고 조사까지 들어왔죠. 심지어 힘들게 쓴 원고마저 출판사에서 거절당하는 이런 네 가지 거대한 압박이 그를 그냥 모든 걸 다 버리고 떠나게 만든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그의 여정은 정말 숨막히는 현실에서 도망치는 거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잊혀져가는 중국 문화의 진짜 뿌리를 찾아 떠나는 깊은 탐험이기도 했어요.
무려 15,000km에 달하는 그 길 위에서 그는 문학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구원을 찾아 헤맸던 거죠.
이 작품이 세상에 나오기까지의 과정도 소설 속 여정만큼이나 길고 험난했어요. 1982년에 베이징에서 처음 구상을 시작해서 무려 7년 동안 썼고요. 마침내 1989년에 망명지였던 파리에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1990년에 대만에서 역사적인 초판이 나오게 되죠.
자, 세 번째 섹션입니다. 두 개의 여정, 하나의 영혼. 이제 이 소설의 가장 큰 특징이자 어쩌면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일 수 있는데요. 바로 비전통적인 서사 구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것만 이해하면 소설 전체가 훨씬 명확하게 보일 거예요.
가오싱젠이 던졌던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분열된 자아의 이야기를 도대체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나의 온전한 내가 아니라 막 조각나고 흩어진 내면을 어떻게 소설로 그려낼 수 있겠냐는 거죠. 그가 찾아낸 해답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주인공을 나와 당신이라는 두 개의 인칭으로 나눠버린 거예요. 여기서 나는 작가 본인의 실제 여정을 따라가면서 현실 속 진실을 파고들고요. 당신은 신화 속에나 나올 법한 영산을 찾아 떠나는 상징적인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이 둘은 분열된 정체성이 다시 하나가 되려는 과정을 보여주는 서로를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소설이 총 81개의 장으로 되어 있는데 딱 32장을 기점으로 이 구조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나가 먼저 나오다가 당신이 먼저 나오는 식으로 순서가 역전되거든요. 이걸 통해서 독자들도 주인공이 느끼는 그 혼란과 방향감각 상실을 똑같이 체험하게 만드는 아주 치밀한 장치인 거죠.
네 번째 섹션, 모더니즘과 고대 중국의 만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소설의 철학적인 핵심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 텐데요. 영산이 어떻게 완전히 다른 동양과 서양의 문학적, 문화적 전통을 녹여내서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어냈는지 한번 보죠.
가오싱젠은 원래 불문학 전공자라 서양 모더니즘의 영향을 아주 깊게 받았어요. 특히 제임스 조이스가 썼던 의식의 흐름 기법 있잖아요. 인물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 감정을 필터링 없이 그대로 쭉 쓰는 방식. 그리고 카프카나 사르트르가 보여줬던 사회에서 소외된 개인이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는 그런 탐구. 이런 것들이 그의 실험적인 스타일을 만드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소설은 사라져가는 고대 중국의 정신을 되살리려는 아주 강한 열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도교나 불교 사상, 또 무속 문화, 그리고 먀오족이나 이족 같은 소수민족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는 민담과 노래들, 이런 것들이 서양의 모더니즘과 딱 만나서 정말 독특한 세계를 만들어내는 거죠.
가오싱젠이 도대체 무엇에 저항했는지를 이해하려면 당시 중국 문단을 꽉 잡고 있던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는 걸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예술은 개인의 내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국가가 정해준 집단적 이념을 홍보하고 선전해야 한다는 일종의 문학 원칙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저항의 핵심이 담긴 문장이 이 소설에 나옵니다. 가오싱젠은 이렇게 말해요. 진실은 경험 속에서만, 그것도 각자의 경험 속에서만 존재한다. 진실된 것은 바로 나 자신, 내가 금방 맛본 남에게 전할 수 없는 순간적인 느낌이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집단이 강요하는 단 하나의 거대한 진실 같은 건 없다는 거예요. 오직 개인의 주관적인 경험, 그 찰나의 느낌만이 진짜 진실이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건 정말 혁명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당신의 영산을 찾아서. 이 소설이 시대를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그 깊고 심오한 철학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자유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쟁취하는 거다. 둘째, 진정 독립적인 정신은 외부의 혼란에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 즉 평상심에서 나온다. 그리고 셋째, 삶의 진짜 의미는 과거에도 미래에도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사는 데 있다. 이겁니다.
결국 영산의 가장 중심에는 하나의 역설이 있어요. 중요한 건 영산이라는 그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것을 찾아 헤매는 그 과정, 그 여정 자체가 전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삶에서 추구하는 의미와 목적, 당신만의 영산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어쩌면 그 여정은 이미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In fields where they lay keeping their sheep on a cold winter's night that was so deep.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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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el. Born is the King of Israel. They looked up and saw.